안녕하세요. 강남바둑입니다. 여러분, 이 문제에서 급소가 한눈에 보이시나요? 예, 지금 예, 급소가 한눈에 이렇게 보이신다고 하면 여러분들은 이제 중고급자, 중고급자의 실력이 되신다 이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까지 방심하지 말고 끝까지 이제 이렇게 문제를 풀어야 되는데요. 자, 지금 이 형태는 의외로 예, 쉬운 문제가 아니죠. 일단 급소를 찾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데, 그냥 무턱대고 흑이 이런 식으로 이제 수를 줄이는 거, 예, 이렇게 수를 줄이면은 이거는 이제 한 수 차이로 흑이 잡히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흑이 세 수, 백이 세 수인데, 특히 안쪽에서 이 공통활로를 이렇게 내가 둬서 줄이는 수는 정말 악수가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요, 여기서 이제 흑이 이렇게 밀고 들어오는 이런 수도 있는데요. 이걸 밀고 들어오면은 백이 단수 치고요. 이일 때 찔러가지고 이거는 흑돌 여섯 점이 이렇게 잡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어떻게 둘 거냐, 흑이 어떻게 두느냐, 이게 굉장히 중요한 이러한, 이러한 형태가 되는데요. 음, 흑의 첫 번째 수. 자, 일단 급소 같아 보이는 곳이 또 이런 곳이 있는데, 자, 여기는 예, 백이 이때 이렇게 두는 수가 있, 좋습니다. 그래서 흑이 넘어가면요, 찌르고 있고 이렇게 백이 이제 빈삼각으로 두는데, 이렇게 두면은 호구 치고요. 계속해서 이제 수를 메우다 보면은 이게 뭐가 된다? 빅이 되게 된다 이거죠. 그래서 흑의 이의 일 자리가 급소다, 보통 이렇게 많이 하는데 지금은 아닙니다. 지금은 이제 이 흑의 급소 어디냐, 바로 요렇게 예, 여기를 찝는 수가 아주 중요한데요. 백이 단수를 치면 늘어서 요거는 이제 백돌이 다 잡히게 됩니다. 이으면 뭐 안 되고요. 그래서 백은 여기에서 바깥쪽으로 요 단수를 쳐야 되는데, 이때 이제 흑이 끝까지 진짜 잘 둬야 되는 게 뭐냐. 자, 이거를 두면은 이제 흑은 이렇게 빠져야 되고요. 그렇다고 하면 이제 백은 흑 두 점을 단수를 칩니다. 계속해서 흑이 단수 치면은 백이 따내고, 또 먹여치면 이렇게 이제 백이 따내는데, 여기에서 흑의 다음에 한 수, 바로 있는 수가 아주 중요합니다. 만약 이때 아무 생각 없이 흑이 이렇게 두면 그냥 백이 찌르기만 해도 요건 흑이 자체로 잡혀 있는데요. 완벽하게 잡혔죠. 심지어 손 빼도 이거 두면은 끊고요. 단수 칠 때 메어서 요 흑돌이 잡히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백이 이거를 따내면 흑이 여기를 하는 게 아니라 바로 가만히 있는 수가 아주 중요한데요. 백이 이걸 찌를 때 막으면은 걸려듭니다. 여기를 막으면, 요걸 막으면은 요렇게 이제 흑이 끊고요. 백이 끊고 흑이 단수 칠 때 넘어가 버리면은 요거는 아주 자연스럽게 흑돌 다섯 점이 잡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백이 요걸 찌르면 이제 흑이 막는 것이 아니라 요렇게 백 넉 점을 단수 쳐서 잡아야 되는데요. 이건 아주 깔끔하게 흑이 백돌을 잡아버리는 이러한 형태의 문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멋진 문제를 정말 잘 기억을 하셔야 되시는데, 일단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은 요게 무엇과 비슷하냐면 이제 귀삼수라는 바둑의 기술이 있습니다. 이 귀삼, 일종의 이제 귀삼수라고도 할 수 있는데 약간 이제 변형이 된 이러한 형태죠. 그래서 흑이 짚고 백이 단수 치면요, 빠지고 단수 칠 때 뒤에서 끊고요. 또 따내면 먹여치고 따낼 때 잇고 찌르면은 이때 요렇게 단수 쳐야 된다는 거. 예, 백의 수를 두 수, 백이 두 수밖에 안 됩니다. 계속해서 넘어가면 이제 단수 쳐가지고 이거는 꼬리가 똑 떨어지게 되는 거죠. 요 백돌이 이렇게 떨어지면은 요 흑이 이제 자연스럽게 살게 되고요. 이거 두면 맞고 요렇게 되면은 흑이 잡히게 된다. 그래서 백이 찌를 때 흑은 반드시 이렇게 백 넉 점을 단수를 쳐서 잡아야 됩니다. 여러분들 재밌게 잘 보셨습니까? 요 기술은 정말 중요한 수상전의 기술이니까요. 여러분들이 바둑 두실 때 또 이렇게 잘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재밌게 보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